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뭐 그냥 오락가락합니다. 그 오락가락하는 사이에 또 땡깁니다. 일신 우일신 해야 되니까. 그죠? 뭐 살짝 비를 맞았지만 그래도 뭐 개운하게 오늘 운동을 했습니다. 오늘도 얼굴이 환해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 울산에 사시는 어느 분이 이게 자두입니다. 우리 토종 자두예요. 일본말로 고야. 이거 냄새를 맡아보면 그냥 뒤집어집니다. 그냥 어린 시절 시골에 그 책보따리 어깨다 메고 다니면서 이 몰래 남의 거 따먹던 그 생각이 그냥 퍼뜩 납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냥 한꺼번에 5개 그냥 꿀떡 삼킵니다. 이거 보내주신 분 너무 고맙습니다. 1년 동안 이거 농사 지시고 가꾸고 뭐 이것저것 하면서 이렇게 소중하게 길러오신 이런 과일을 저한테 주셔서 굉장히 고맙습니다. 아주 잘 먹고 저도 더 열심히 좋은 내용 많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이 감사하는 마음을 이렇게 많이 전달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또 아쉬운 점도 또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의사들이 뭐 신문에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뭐 맞춤형 치료를 한다, 뭐 어쩌다라고 대서특필 그냥 대문자 그냥. 그런데 왜 맞춤형 예방법은 없느냐 이게. 맞춤형 예방법을 알려주었더라면 병 없이 병 들어서 고생고생 하다가 치료하고 돈 버리고 시간 버리고 이게 무엇이 삶의 질 떨어지는 이러한 불편점은 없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런데 맞춤형 예방법은 왜 없냐? 맞춤형 예방법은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통해서 예방하는 거지 뭐 수술로 예방하는 게 아니에요. 약으로 예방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다 보면 올바른 식습관이라는 것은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해서 음식의 배합 비율을 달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들이 못하는 거예요. 또 생활습관, 이건 우리가 평상시에 올바른 체온이죠. 정상 체온 36.5도 37.2도를 항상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투환조결의 건강법이에요. 동양의학에서 발을 따뜻하게 하는 건강법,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이 이걸 못해요. 이해가 갑니다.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이런 거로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통해서 맞춤형 예방법은 우리 같은 사람밖에 못해요.
얘기가 그렇잖아요. 네. 왜 이 얘기를 하다 보면 하냐면 40, 50대 그 젊은 사람들이 백내장 수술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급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수술할 때 젊은 수정체를 적출한다는 거예요. 이걸 뽑아내고 다른 수정체를 낀다. 인공수정체를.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3년 안에 50대는 54%, 40대는 32%의 백내장 수술한다는 거예요. 백내장 수술하고서 시력 저하 등 부작용도 역시 또 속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노안과 백내장은 다른 질환이에요. 그리고 나이 먹어서 노안이 왔다라고 하는 거, 나이 먹어서 백내장이 왔다. 이건 잘못된 자신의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돌아봐야지. 나이 먹었다고 해서 다 노안이 오고 나이 먹었다고 해서 다 백내장이 아니에요. 죽을 때까지 안경 안 쓰는 사람 많아요. 자기 건강관리 잘한 사람들. 건강관리 못한 사람들은 노안 빨리 오고 백내장 빨리 오는 거야. 왜 나이 탓을 해? 자신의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돌아봐야지. 어느 여성분의 사례. 노안이 조금 왔어요. 그리고 초기 백내장이 조금 진단됐다고 해서 의사가 다초점 렌즈 삽입술, 즉 이 수정체를 길가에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잘 알지도 못하니까 그냥 의사가 하자 그러니까 수술 결정했어요. 이 양반은 백내장이 뭐 별로 진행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수술하고 나서 6개월 지난 후에 복시야, 난시, 어지러워, 사물이 흔들려 보이고, 그래서 어지럼증이 생겨서 이거 수술, 이거 저 렌즈 좀 빼주세요 라고 했더니 그 의사가 뭐라고 그랬냐면, 삽입한 렌즈가 수정체를 적출한 자리에 넣은 인공수정체이며 수술로 상당 기간 경과했기 때문에 재수술이 가능하지만 위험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위험하다는 게 뭐야? 실명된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여자분이 수술 내용을 제대로 이해했더라면 백내장이 심하지도 않은데 자신의 수정체를 이거 제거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수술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백내장 수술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후회하고 있는. 오늘 그 얘기하려고. 손해보험업계 관계자가 얘기하는 거 보면 대표적인 노인성 안구질환 백내장 수술을 받는 젊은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잘 됐으면 문제가 없는데 수술 전보다 큰 불편을 호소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부작용이 점점 많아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돌아보는 게 먼저인데도 불구하고 의사가 뭐 수술합시다 라고 갖다 그냥 들이대는 거야. 의사만 돈 버는 거야. 정확히 모르니까. 어?
건강보험공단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백내장 수술은 국내 주요 33개 수술 가운데 가장 많고 2018년 상반기 기준으로 했을 때 입원 진료비 연간 증가율은 21.1%. 이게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에? 50대 이하 중년층의 수술, 이 백내장 수술은 2015년도보다 2018년도 54.2%. 엄청난 숫자예요. 40대 31.7%. 몸에 병이 나면 자신부터 돌아보라 이 말이야. 자신의 과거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돌아보고 그걸 일단 고쳐보자 이 말이야. 그냥 가서 병원에 들이대봐야 의사만 돈 버는 거야. 본인은 병들고. 아시겠어요? 백내장이 심하지도 않은데 의사들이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수술, 삽입술, 어쨌든 이 수술하자라고, 백내장 수술하자라고 하면 그냥 들이대는 거야. 얼마나 어리석은 거야. 결정은 본인이 하는 거야. 얘기 들어봐 여기저기. 그리고 수술 후기 그거 믿을 거 하나도 없어요. 다 그 알바생 불러다가 냅다 글 쓰는 거 아니야. 그 맛집에 뭐 맛있다고 가본 맛도 없는 거랑 똑같은 거야. 직접 한 사람 얘기를 들어보라 이 말이야. 수술이 증가한 만큼 부작용도 증가되고 있더라는 거예요. 의사들이 백내장 수술합시다 라고 한다면, 아시겠어요? 백내장 수술합시다 라고 한다면 백내장 얼마만큼 백내장이 진행됐는지 진행 정도를 판단하는 필수 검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세극등 현미경 검사야. 요건 뭐냐면 현미경으로 눈을 이 모세혈관을 약 이 수정체를 40배까지 확대해서 보는 거야. 그래서 얼마나 노후되고 얼마나 문제가 생겼는가를 보고 나서, 그리고 나서 정 안 되면 수술하는 거예요. 그게 세극등 현미경 검사야. 근데 수술 전에 세극등 현미경 검사를 하고 그 검사 영상을 보여주시오라고 했을 때 그걸 보여주는 의사는 진짜 백의 의사예요. 아, 이건 수술해야 되는 단계에 왔기 때문에 이걸 검사해서 하는 거고, 이 검사 영상을 달라고 그럴 때 거부하는 의사는 그 미친놈이에요. 사기꾼이야. 수술 안 해도 될 거를 수술하려고 돈 벌어 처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의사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세극등 현미경 검사를 반드시 하고 나서 그 결과를 갖고 수술하자. 그래서 그 검사 영상 그걸 달라고 할 때 안 주면 다른 의원으로, 다른 병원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걸 충고해 주는 거예요. 이 안과 의사들이. 아시겠어요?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눈은 음양오행성의 목, 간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간이 좋아지려면 신장이 반드시 쫓아가요. 그래서 신장과 간 기능이 좋아져야만 이 백내장, 안구, 눈의 질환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어요. 노안이나 백내장, 이건 혈관 내의 혈전 과다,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그래서 요 백내장에서 시각장애, 시야가 흐려지는 거, 또 눈부심, 수정체가 혼탁하고 복시, 뭐 한쪽 눈만 단안 복시, 한쪽만 이 복시가 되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 이게 백내장이에요. 그런데 이 투명한 수정체가 나이가 들거나 눈 속에 염증이 심하거나 또 어디 뭐 외부적인 충격을 통해서 안개 낀 것 같이 흐려 보이는 증상들, 이게 백내장인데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보면 그냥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그리고 혈액순환 장애는 그 속에 눈 속에 있는 아주 가느다란 모세혈관에 혈전이 과다 누적돼 있다는 거예요. 그럼 혈전을 제거하고 혈전을 제거하고 혈전이 생성되지 않도록 하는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가지면 된다 이 말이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눈에 관련된 이러한 질환은 콩팥, 간장, 심장 세 개의 장기가 관여돼요. 그래서 이 세 개의 장기의 기능이 떨어지면 눈은 서서히 노안, 백내장, 녹내장 뭔가 와요. 황반변성도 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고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맞춤형으로 바로잡아야 된다. 그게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는 배합비율을 달리는 생식이에요. 그리고 발을 따뜻하게 하는 거예요. 맞춤형 식사, 맞춤형 치유 조건이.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혈전이 문제예요. 그래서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습관부터 고쳐라. 인스턴트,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그 다음에 뭐 청량음료, 드링크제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혈전 과다 생성한 거 본인이야. 그 다음에 몸을 차갑게 한 거, 혈관 수축되어 성질 많이 부려가지고 에? 스트레스 과다로 혈관이 수축돼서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야. 성질 나서 확 하면 눈에 보이는 게 없다 그러잖아. 실제 화가 이빠이 나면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 뿌얘져 안 보여. 물불을 못 가려요. 그게 속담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눈 질환은 모세혈관 장애니까 이 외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황반변성, 백내장, 녹내장, 근시, 원시, 복시, 사시, 뭐 안구건조증, 결막염 전부 다 눈에 모세혈관에 혈전 과다 누적. 그것만 제거하면 돼.
평상시에 가서 눈곱 떼듯이 소금물을 깨끗하게 해서 여기다가 찍어 바르고 잘 때. 그리고 소금물 수건, 예? 뜨뜻한 물에다 소금 누가지고 수건 꾹 짜가지고 얼굴에다 마사지해. 하고 수건으로 하고 그 위에다 비누 덮고 수건 덮어서 열기가 밖으로 못 나게 뜨뜻하게 한 20분 정도 여기 소금물 수건으로 온찜질해. 그러면 얼굴 전체 모세혈관이 확장돼서 혈액순환이 잘 돼서 눈이 맑아져. 그리고 쓰고 달고 차갑고 싱겁게 먹는 거 좀 버리라고 나 수없이 얘기했잖아. 맵고 짜게 먹으라 이 말이야. 그리고 발을 따뜻하게 맨발로 걸어봐. 눈이 좋아지나 안 좋아지나. 중요한 것은 아까 세 가지 신장, 간장, 심장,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배합 비율을 달리해 먹는 거야. 그게 제일 첫 번째야. 그래야 혈전 생성을 최소화하는 게 생식이야. 그리고 이미 생긴 이 혈전은 등가죽을 부항사를 뜨라 이 말이야. 또 헌혈을 하든지. 독일에서는 헌혈요법이라고 그래. 그래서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치는 거야. 병이 나면 자신의 식습관, 생활습관을 돌아봐야지. 병원부터 가서 지금 40, 50대 에? 백내장 수술부터 한대. 이 눈에 이렇게 많은 오장육부의 기능이 다 달라붙어 있어요. 이걸 띄어버리면 에? 얼마나 많은 장기의 기능이 손상되는지 알아요? 그래서 신체 발부는 수지부모라. 뛰지 말라는 거예요. 가능하면. 맞춤형 예방과 치료, 이건 음식밖에 없습니다. 의사들은 못해요. 우리 같은 사람밖에 못합니다. 왜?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오장육부의 기능이 서로 돕고 도와줄 수 있도록 음식의 맛으로 조절해 주는 거야. 배합비율을 달리해서. 그 중에 가장 으뜸인 게 생식이야. 의사들은 못해. 이런 걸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의사를 뭐라고 할 게 아니에요. 의사들은 모르기 때문에 맞춤형 예방법을 얘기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맞춤형 치료밖에 못하는 거예요. 내 몸에 어떤 병이 나면 자신의 식습관과 생활습관부터 돌아봐라. 그리고 백내장 눈이 뿌옇다고 해서 그냥 가서 바로 수정체, 젊은 수정체를 적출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저한테 왔던 어느 그 대기업에 다니는 34살짜리 젊은 과장이에요. 결혼해서 10년 동안 하루에 4시간 이상 잔 적이 없대요. 그렇게 열심히 노력한 결과 여기 렌즈를 박았어요.
이 렌즈가 떨어지면 아무것도 못 본대. 또 인천에 사는 어떤 또 아나 친구하고 어디 병원에 갔대. 안과에 갔더니 거기서 그냥 뭐 백내장 수술하면 잘 보인다 그래서 거기서 또 수술했대. 이런 제기랄. 아유. 병이 나면 자신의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돌아보는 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백내장, 노안 그렇게 쉽게 수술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어요?